내가 내년에는 마켓컬리 브이브이아이피를 꿈꾸면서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집 제제제제 구매템 컬리에서 이거 선물로 줬어.
그래.
하얀 닭이 났나 보다. 가방을 한 십만 원 쳤나? 어, 근데 너무 고소하니 달달하니 맛있다.
어.
근데 이런 실리콘 제품 생각보다 비싸.
흑백요리사 나왔던 사람하고?
양이 너무 적다 선생님.
응.
듣보잡 아니고.
음. <laughs> 알았어.
그래 여러분, 내가 마켓컬리 항상 장 보고 오는데 요새 영상은 별로 안 찍었는 것 같아.
음.
항상 마켓컬리에서 이 정도는 기본식으로 많이 온, 오는데 내가 내년에는 마켓컬리 브이브이아이피를 꿈꾸면서 <laughs> 브이브이아이피는 구백구십구 명 안에 들어가야 돼. 상위 구백구십구 명.
아, 진짜.
어. 근데 지금은 거의 다가가고 있어. 근데 그게 육 개월 동안인가 이렇게 몇, 몇 달을 두고 그 앞전 연도에 몇, 몇 달을 두고 이제 구백구십구.
어.
근데 표시가 나와. 이렇게 브이아이피에 들어가겠다 안 들어가겠다.
어. 어.
어. <laughs> 그래가지고 브이브이아이피를 꿈꾸면서 내가 어, 한번 해보고 싶은 욕심.
그건 꿈꿔야 돼. 음.
그래서 이제 장을 다 마켓컬리만 볼까 싶어. 쿠팡 때려치우고 마켓컬리에만 집중하면 <laughs> 그냥 해보고 싶잖아. 안, 못할 수도 있어. 그 정도 하려면 식구가 많아야 될 수도.
음.
그래서 오늘은 내 재구매템.
음.
컬리의 재구매템이 좀 많아. 제, 제, 재구매템으로.
맞지. 근데 보통 가정집에서 다 그러지 않나?
어, 그치, 그치. 근데 내가 그렇지, 그렇지.
사, 사는 거 사잖아.
우리 집에 항상 냉동실에 들어있어야 되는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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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구매템.
응.
황생가 만두.
응.
우리 딸이 요새 김치만두를 좋아해서
누구 딸 원래 김치만두 좋아했다.
어, 요새 만두를 항상 라, 요새 라면에 만두 넣어 먹는 게 맛들어가지고 <laughs> 살찐다고 씨, 자식 그거 왜 맛보여줘가지고.
<laughs> 맛들여갖고. 아, 내가 맛보여줘 버렸어. <laughs>
만두, 만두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맛있지?
내가 영상 이런데 마켓컬리 영상에 보면 요거 항상 끼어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음.
진짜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 요거 소, 복지리.
음.
과음은 하지 않지만 가끔 아침에 국물 먹고 싶을 때나 어, 국물이 있을 때 복지리.
그렇지. 음.
그냥 대충 끓이면 돼. 요새는 밀키트 천국이야.
그렇지.
밀키트 좀.
너무 잘 나와.
어.
너무 잘 나오고 예- 옛날보다 훨씬 질도 좋고.
음, 그래서 내가 열어볼게.
음.
열면 조개도 두 마리. 복어 이 정도면 괜찮아. 복어 이렇게 씻고 조개도 두 개 들어있고 야채.
음. 음.
그 다음에 소스.
음.
소스 들어있는 요렇게 요렇게.
음. 음.
이것도 세일할 때 한 봉지씩.
음.
어우, 차가워. 근데 야채 조금 더 추가하면 더 좋아. 미나리 같은 거 집에 있으면 좀 더 추가하면 더 풍성하게 먹을 수 있어.
그렇지.
근데 이게 딱
근데 이 두 명만 같으면 그래 먹는 게 제일 간단하긴 해.
그냥 우리는 항상 이런 건 우리 딸이 잘 안 먹어서 우리는.
음.
근데 복어가 담백하니 맛있잖아.
그래.
근데 복어는 우리가 집에서 어차피 손질을 못해서 살 수 없는 생선이니까 무조건 요거 추천 한번 해보고.
음. 무조건 사 먹어야 되는 거야. 음.
그 다음에 솥밥.
음.
컬리 장 볼 때 항상 솥밥 재료는 한 봉다리씩 있는 것 같아. 문어 솥밥, 저번에 전복 솥밥이라든지 이런 거.
음. 음.
그냥 요새 밀키트는 다 기본은 다 해. 자, 솥밥. 이게 표고 말린 거.
음.
그 다음에 소스. 그 다음에 연어 째깨. 근데 어차피 이거 한 봉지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해서.
음.
연어 째깨.
작게?
아주 작게. 그 다음에 육수.
<laughs> 음.
나 이런 육수가 있어서 좋더라고.
그래, 육수 있어야지.
그냥 맨밥 아니고 소스 이렇게 여기 톳 같은 것도 막 들어있고.
음.
이거 약 신상이라 가지고 내가 알기로는. 아, 차가라. 그리고 요거는 떡! 밤이 얹어진 떡. 이거 조금만 싸면 좋을 텐데.
떡이 원래 좀 비싸긴 하지.
어, 근데 이게 다섯 개밖에 안 들어가지고.
음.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안 녹았는데 와가지고 위에 밤이 한 개 뜯어볼까?
음. 저도, 음.
어, 일단 뜯어보면 이거 근데 그냥 자연해동해서 먹는 게 맛있어.
그렇지.
전자레인지에 넣는 것보다.
음.
근데 이거는 찹쌀도 있고 그냥 흰쌀도 있어서 나는 그냥 찹쌀을 선택했어.
음.
지금 얼어가지고 그런데 요거 밤, 밤이 얹어지고 요렇게.
음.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지.
어, 지금 방금 와서 안 녹아가지고.
음.
근데 이거 다섯 개밖에 안 들어있어.
다섯 개 얼마쯤 해?
만 이천 원인가?
음.
어, 비싸도 밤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밤이 요렇게. 영상 찍는 동안 녹을라나?
음, 찍고 나서 먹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우리 집 제제제제 구매템 타, 어, 타마루 재면소 도삭면.
그래. 한 번 살 때 몇 개 사놓으니까 맨날. 아, 제일 맛있어. 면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나는.
어, 여러, 요거 먹기 전에 물에 담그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일 분 삼십 초 정도만 전자레인지에 땡 해가지고 손으로 좀 이렇게 풀어야 돼.
음. 맞아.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폭 넣으면 끝.
한 번에 여러 개 먹지 말고, 한 번에 한 줄씩 딱 먹으면 맛있어.
어, 진짜 맛있는.
어, 한 번에 한 가닥씩 딱 먹으면 진짜 맛있어.
맞아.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요새 우리 최애 아직까지 물리지 않고 한 몇 달째 계속 컬리 장 볼 때 여러분 이거 이천 얼마니까 배송료 모자라면 한 번씩 때려 넣어봐요.
맞아, 맞아. 어,
아니면 할인 금액 있잖아. 쿠폰이 뭐 구천 원짜리 이런 거 쿠폰 줄 때 금액 살짝 모자랄 때 사고 싶은 거 별로 없다. 그러면 이거 이천 얼마니까 딱 좋잖아.
응, 응,
뭐 요거 딱 한번 넣어보기 추천. 이거 진짜 강력 추천.
응, 응.
그 다음에 날치알. 아이고 차가라. 오늘 완전 내 손 날려. 오늘 들고 갔네. 요렇게 딱 됐어.
어,
그래갖고 집에 그 단무지 이런 거, 단무지랑 야채 이런 거 대충
그래. 아, 뭐, 솥밥인가 비빔밥인가 하는 그거.
어, 솥밥 같은 거 할 때 넣든가 이렇게 야채 그냥 대충 야채 있는 거 첨첨첨 썰어가지고 밥에 그냥 얹어가지고 비벼 먹으면 되는 날치알.
아, 음, 어,
그냥 냉동실에 하나씩 있으면 하나씩 똑똑 떼먹기 좋아.
음.
이게 한 번에 딱 붙어 있으면 또 해동하기가 힘들어가지고. 날치알.
우리 집은 냉장하기에는, 냉장을 많이 사놓기에는 좀 부담되긴 하지.
어, 그렇지.
어, 우리 냉동이 확실히 좀 마음 편하지.
그렇지.
응.
그 다음에 어 이것도 나 이거는 이거는 내가 진짜 추천 먹어보진 않아서 추천하기는 애매한데
아, 옛날 공주랑 사 먹었던 그 떡볶이 아이가?
어 청년다방 거기서 나오는 건데 오징어 튀김이 들어있다 하더라고.
어, 어, 음, 음.
후기가 아직 몇 개 없더라고. 우리 남편 오징어 튀김 좋아해서. 네.
아, 튀김 다 좋아하지. <laughs>
어, 근데 밀키트 떡볶이도 진짜 맛없는 거 몇 가지 빼놓고는 진, 어지간하면 맛있더라고.
그래. 아니, 떡볶이가 맛기가 더럽지 않나?
어, 어 많이 들었다.
어,
이렇게 이거는 오징어 튀김 F.
그 F 해야 되나? 아,
이거는 떡볶이 소스. 이거는 오뎅. 오뎅. 그 다음에 떡볶이. 어 이거 면 누, 어, 우동면 같은 누들 같은 거다.
그래. 이 집 우동면 같은 그런 떡볶이 떡이잖아. 어,
이거 맛있겠다.
음.
신상이래요, 여러분.
공주 좋아한다고.
어, 가끔 시켜 먹을 때도 있는데 시켜 먹으니까 요새 한 번씩 배달 오면 우리 집에 시켰다 하면 한 사, 오만 원?
음.
떡볶이집에 사, 오만 원 시켜 먹는 집이야, 우리 집은.
푸짐하게 먹어야 된다는 생각이 머리에 항상 있어가지고.
입맛이 너무 다 달라서 그래. 나는 이거 좋아하고 니는 저거 좋아하고 우리 딸은 저거 좋아하고 이렇게 하니까 다 시키면은 맨날 금액이.
맞아. 그리고 아 그리고 우리 집에 항상 사는 계란. 우리는 계란을 되게 많이 빠른 소비, 애기 있으면 더 빨리 할 텐데 애기는 계란을 더 많이 먹잖아. 애들은 계란 후라이 자 그냥 뭐 가끔 라면에 넣어 먹는 정도.
음. 우리가 겨울에 진짜 안 먹는 집이지.
이건 난각번호 일 번 칠천 원대. 이거 일 인당 한 개밖에 구매가 안 되더라.
왜?
몰라, 대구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딱 해가지고 이거 이제 확인해야겠더라.
<laughs> 맨날
저번에 몇 번이나 깨져가지고 와가지고 모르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드르륵 드르륵 붙어가지고.
아, 한 번씩, 한 번씩 그럴, 한 번씩 그럴 수 있지 뭐.
여러분, 컬리는 어디에서 계란이 배송 엄마 털 붙어있다. 아, 아, 하얀 닭이 났나 보다. 계란에 지금 털이 붙여서 날린다고.
암탕 뭐 하얀색 많지.
하얀 닭인가 보다. 아, 징그러워. 이거 제발 털 좀 떼고 보내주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 일반 계란은 오아시스에서 사는 게 좋아요. 더 싸거든, 가격은. 근데, 근데 또 하다 보면 오아시스 계란만 살 수도 없고, 살 거 없을 때는 또 이거 끼워가지고.
아,
그 다음에 요거 야채 브로콜리. 브로콜리, 단호박. 야채야 뭐 있나. 그 다음에 이거 어딘가에 써보려고 까리고추 사긴 샀는데 어디 쓸지 모르겠다.
음,
근데 그냥 한번 어딘가에서 쓰기.
단호박?
어, 내가 버미큘라 샀잖아.
음,
버미큘라에 그거 무수분 찜 한번 해보려고.
음,
자, 그 다음 버터. 베피노 오첼리 버터.
음.
항상 사는 거.
나는 애시래보다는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도 요새 이게 더 맛있더라. 실을 안 샀잖아.
어, 음, 음.
없잖아. 이게 맛있어. 그 다음에 요거, 이거 어디, 어디 경연대회에 나온 분 거랑 같은데 이름 까먹었네.
흑백 요리사? 흑백 요리사 나왔던 사람하고?
어, 거기, 어, 그거 맞지 싶은데. 편집할 때 찾아봐 주세요. 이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
음,
그래가지고 여기 딱 안에 넣어가지고 에어프라이기 딱 넣어서 화덕 브레드인데 여기 안에 토마토나 뭐 바질이나 집에 있는 루꼴라나 넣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화덕. 닌 안 먹었어? 난 한 번 먹었는데. 이거 맛있어. 강추.
음.
아, 근데 세일을 잘하네 이거.
아, 내 어렸을 때 먹었던 거야?
어. 근데 조금 비싸더라고. 자, 그 다음에 요거 김 어묵빵.
음, 음.
입 심심할 때 하나 먹어주는. 꼭 따도 빼, 내 맘같이 빼도록 하겠다.
<laughs>
요렇게.
맛있어?
술안주.
음,
음, 약간 새우깡 맛도 살짝 난다. 더 씹어. 이건 신상 과자다.
음.
맛있다.
바삭바삭 잘했네.
음. 후기에 나, 나도 이건 처음 사봐서 처음 봤거든 어제.
음.
나는 웬만하면 이런 거 있으면 하나씩 사 먹어보는 편이거든. 그래서 음, 이런, 이런.
그래, 니 그래 마른 거 좋아하잖아. 음, 뻑뻑한 거. 먹고 나면 못 맥히는 그런 거 좋아하잖아.
음. 그 다음 중요한 거. 이거 내가 유튜브 보다가 내가 최하정님 좀 자주 보거든. 진짜 맛있다는 땅콩 버터.
고너.
냉장고에 떡도 남아있지 않나?
이게 다 유기농이래.
<laughs>
유기농 peanut butter extra crunch로 샀어.
음,
나 땅콩버터를 나 엄청 좋아해. 나 사과 발라먹고 이거보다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그냥 한 통 들고 그대로 먹는다니까.
그렇지. 그냥 앉아서 퍼먹잖아. 그래.
이거 숟가락 한 통 들고 그냥 숟가락 살찌든지 말든지 그냥.
음.
<laughs> 이게 내가 한번 먹어봐야겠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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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노?
아, 원래, 원래 있잖아.
몰래.
요즘 그 우리가 생각하는 스키피는 딱 그렇게 돼 있잖아. 근데 요즘엔 이렇게 기름하고 분리가 돼 있어.
음,
그래서 요새 섞어야 되는데 한번 먹어볼게. 맛이 어떤지. 음!
뭐, 뭐. <laughs>
소금이 없어. 아, 근데 너무 고소해. 먹어볼래? 너무 맛있다. 유기농 중에 사는 거 중에 진짜 제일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어, 오, 진짜 맛있다. 어, 이거 대량 구매 각인데?
음,
이거 너무 작아가지고 금방 한, 어, 너무 좋아, 이거 버터.
그렇지.
목 막히는.
그래.
어, 근데 너무 고소하니 달달하니 맛있다.
어,
나 이거 추천만 받고 처음 사봤는데 너무 맛있다고. 홍진경 이거 먹고 너무 맛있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했다니까.
어, 어,
어, 진짜 맛있네. 고너츠입니다. 고너츠.
음.
강력 추천. 어, 맛있다. 이거 좀, 조금 비싸긴 해. 근데 만 육천 원 유기농 땅콩이라. 근데 요새 땅콩 버터들이 다 비싸. 그 다음 우리 남편이 중화냉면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거 그 이거 이연복 선생님 거.
나 진짜 좋아하지. 어,
이연복 선생님의 중화냉면. 중화냉면이 뭐냐면 땅콩버터 넣어가지고.
그래. 조네면 나 너무 좋아해.
이거 일단 팔길래 사, 내가 사봤어. 고기도 들어있어. 차슈.
음,
어, 이거 차슈 아니지. 냉면 위에 고기.
음,
이거 되게 맛있대. 근데 양이 너무 적네. 이연복 선생님은 이건 양이 항상 적더라. 이거 육수, 이건 땅콩.
음.
이거 더 넣어서 먹어라.
그래.
이거 맛있겠다. 양이 너무 적다, 선생님.
음. <laughs> 주안냉면은 원래 이런 것보다 해산물도 많이 들어가고 해야 돼. 약간 당장 피해 들어가는 야채하고 이렇게 해산물도 좀 들어가야 되거든. 먹어보면 알겠지? 맛있겠다.
어, 요거 사는 건 끝이고, 여러분. 컬리 브이브이아이피를 꿈꾸니 이런 일이 있더군. 얼마 쓰면 선착순 순위에 들어가더라고. 이게 내 빨리 꺼내볼게.
너무 더운데?
컬리에서 이거 선물로 줬어. 피크닉 바구니. 컬리 가방의 미니미지.
<laughs> 아, 그냥 준 거야?
이거는 뭐냐 하면 이거 냉동백이야.
공짜로?
그냥 보내줬어.
공짜로?
응.
오,
근데 이게 사-, 써있기를 한 십오만 원 상당 정도 된대. 이거 안에 들어있는 것까지 합하면.
오,
자랑하려고. 이거는 뭐냐 하면 안에 냉동. 이거, 이거, 이거 뭐라 하지?
어, 그래, 그래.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 하면 꺼내볼게. 하나. 제법 알차디. 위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만큼 들어있네. 먼저 이거. 이거는 뭐냐? 여러분, 이거는 내돈내산 아니고 컬리에서 음, 이거는 성질 급한 자는 그냥 뜯어.
아이고래. 수건 같은데? 수건이야, 수건.
뭐 행주나? 어쨌든 이거 줬는 거고.
응, 응. 주방 수건.
어, 이걸 깔아야지. 이렇게 이거 준 거고, 이거는 뭐냐 하면 텀블러.
음,
오덴세 메이커 있잖아.
음,
그릇 나오는 메이커의 텀블러야. 어디 그런 거 이상한 거 아니고 이렇게 딱 돼 있는 거.
음.
어, 텀블러 괜찮네.
뭘 보고 괜찮다는 건데.
그냥 일단 공짜로 받았으니까 좋은 거지. 공짜로 받았는데,
열기도 전에 이미 괜찮다 카노. <laughs> 어.
공짜로 받았는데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리빙 크리에이터. 내가 좋아하는 우리 실리콘 다 벌리는 실리콘 통 있잖아.
아, 아.
거기에서 나오는 거 리빙 크리에이터라고.
음,
내가 요새 좀 좋아하는 브랜드.
음.
이거는 여러분 돈 주고 많이 사. 공구도 많이 하는 아이템이야.
뭐 포크 들었는데?
어, 여기에 뭘 하면 과일이나 샐러드 담아다닌 거야. 여기 포크가 세트로 있어.
아,
도시락 요새 샐러드 많이 갖고 다니잖아.
얼음통 아니야?
아니야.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물이 빠지고.
양주 얼음통 같은데?
나는 술만 생각해. 여기에 이제 과일 넣어가지고 요렇게.
아, 아.
어, 이거 사람들이 많이 일부 돈 주고 사는 거야, 이거.
음,
그 다음에
온통 보라보라구나.
컬리잖아. 컬리에서 준 거라니까.
좋겠다, 야.
응. 그 다음에 요거 도시락. 이것도 어디 거냐 하면 실리팟. 우리 집에 실리콘 제품 실리팟 거 좀 있어. 그럼 다 메이커 주는 거야, 이거.
음, 알았어.
듣보잡 아니고.
<laughs> 알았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다 실리콘이야. 이렇게 반찬통 있고 요거 소스통.
어, 멸치 넣는 통이네, 멸치.
어, 괜히 예쁘게.
김치 넣는, 김치 넣는 통이네.
나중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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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그래서 공짜로 이런 거 주, 받는 게 얼마 어디야?
음,
공짜 줘야지 대머리 될라나?
별게 다 오는구나, 집에.
어, 이렇게 받았습니다, 여러분.
아, 그거 세 개 다야?
음.
어,
이거 이런 것도 한 이만 원 안 하겠나? 이, 삼만 원?
그게 십오만 원치라고?
그렇게 적어놨던데 정확히는 모르겠어. 정확한 정보는 아닙니다, 여러분.
음, 어,
가방을 한 십만 원 쳤나? 아니, 근데 이거 원래 이런 실리콘 제품 생각보다 비싸.
어,
실리콘이 유리보다 더 비싸. 이제 물론 우리는 그 가격으로 사진 않지만 일단 이거 그냥 공짜로 준 거니까.
음,
피크닉 갈 일은 잘 없지만 우리는 집돌이라 <laughs> 집순이라 가지고 엄마한테 선물해줘야겠다. 할매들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여러분. 됐다. 여기까지. 오늘의 나의 장바구니는 여기까지. 그 다음 편에는 여기 있는 것 중에 하나 해먹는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
오케이? 끝! 구독, 좋아요, 파이팅!
음, 고생했어요.
파이팅! 음.